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레인보우룸을 가지고 이 몬스터테일을 만드는 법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은 몬스터테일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올리는 거고요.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필요하신 준비물은 이 핀 바 네 개 또는 이렇게 레인보우룸을 사시면은 이 핀 바가 세 개씩 오잖아요. 이게 하나 부러지면 네 개가 되잖아요. 그럼 그거 부러진 거 하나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룸 훅도 필요한데 요거는 이 뒷부분으로 여기 이 블루 블 이렇게 파란색 블럭에서 빼낼 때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큰 피스 한 개, 그리고 작은 블루 피스 한 개 필요합니다. 먼저 그 네 개의 팩에서 빨간색 화살표가 있는 그걸 꺼내주신 다음에 이제 작은 걸 가져오셔서 여기 이 두 번째 팩에다가 가운데 부분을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그 밖에 다른 팩을 가져와서 화살표가 자신을 바라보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아까 사선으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끼워주세요. 저는 일단 이쪽부터 꼈는데 사선으로 끼워주신 다음에 반대편도 요거랑 똑같이 이쪽 부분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이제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구멍을 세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가운데 큰 부분에 첫 부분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섯 개의 칸이 남겠죠? 아, 일곱 개가 남네요. 일곱 개가 남겠죠? 그 다음에 요 작은 부분, 요 부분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그럼 이렇게 몬스터 테일이 완성이 되죠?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요 팩이 요거, 요게 요거, 요게 요거, 요게 요거, 이게 이거, 이게 이거, 이게 이거, 이게 이거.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밑으로 여기로 고무줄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룸으로 몬스터테일 만들어 봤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 표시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